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 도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 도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 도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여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 우리 다같이 주여 삼창하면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품고 함께 하나님의 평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지난밤에도 주의 품에 단잠 이루게 하시고 오늘 새 아침 새벽을 깨우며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온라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나라 주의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있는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아름다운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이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또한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여 변화받고 구원받는 백성의 수가 많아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 모두 정신을 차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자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어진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아버지 말씀과 또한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형통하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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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에 아버지 하나님 전쟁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저 참으로 주장하여 주셔서 평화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남북한이 복음으로 통일되어지는 역사 아버지의 손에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하나 되어줘서 세계 선교의 강성한 국가가 되어줄 수 있도록, 강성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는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국정을 흔들고 대통령의 모든 국무를 흔들고 또한 아버지 정치적으로 혼돈 속에 있는 이 모든 어지러움의 증세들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시고 혼돈의 영을 물리쳐 주옵소서. 아버지 배후에 조종하는 악한 세력들, 어둠의 세력들, 대적의 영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는 가운데 이때 특별히 우리 한반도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들을 아버지 이끌어 나간 지도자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들이 겸손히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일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열방을 품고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많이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 있습니다. 저들의 기도와 간구가 하나님 나라 참으로 합력하여 아름다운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일정 속의 모든 것들 주의 성령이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나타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창세기 예, 십이 장 자, 일 절 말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우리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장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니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브라함의 결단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자 불러내십니다. 부르시되 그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하면서 불러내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소명을 받은 아브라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평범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간들의 삶 속에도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자 부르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믿음의 동기들을 부여하여 주셔서 구원의 은총을 입을 수 있도록 역사하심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번 한 주간은 성탄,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예수 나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축하하고 온 천하 만민이 모두가 함께 이 참으로 은총을 누리는 가운데 있는 이 임마누엘 은총 아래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오신 것입니다. 오늘도 여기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인간이 지금 지니고 있는 <coughs> 병 중에 가장 무서운 병은 망설임의 병이라고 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결단이 없는 자는 언제나 망설임의 병에 걸리게 되어지고, 망설임의 병은 좋은 기회를 놓치는 자 반면에 자 껄껄껄껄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아브라함은 누구보다도 강인한 결단의 소유자임을 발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무엇 때문에 결단을 하게 되어졌는지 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자 이르시되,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되 이렇게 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미지의 땅입니다. 보여줄 땅으로 자 가라. 미지의 땅으로 가라는, 아직 보이지 않는 미지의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는 그곳을 향하여서 소망하며 믿음으로 전진하고 달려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기는 하지만 죄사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가운데 있지만 무엇보다도 우리는 뭐예요? 예, 하나님의 사랑, 구원받은 그 은총에 감사해서 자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그리고 그들이 약한 중에 있고 그리고 고난 속에 있고 어려움 속에 있으면 돌봐주며 사랑을 베풀며 선대하고 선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상급을 쌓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자, 십 장 삼십오 절 너희는 담대하라. 너에게 큰 상이 준비되었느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망설임의 병이라는 것들이 우리 안에 늘 순간마다 생활 속에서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명하시기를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내시, 내게 내게 네게 지시할 땅으로 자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는 자 즉시로 순종하며 뒤의 것을 미련두지 아니하고 떠나간 자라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과 신앙을 본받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세 가지의 옛 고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십 개월간 자 유하였던 어머니의 품 모태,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고향입니다. 또 하나는 인간이 지상에서 태어나 자 태어난 장소가, 태어난 출생지가 고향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육신을 자 빚어서 만든 흙이 또한 고향이 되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고향을 그리워하고 좋아하고 사모하고 고향을 떠나서 살아본 자들에게는 고향을 얼마나 예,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리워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로 자 눈에 보이는 땅을 자 우리가 바라보고 사는 이 땅에 속한 자들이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의 이 세상의 자랑, 세상 문화에 얼마나 우리들을 미혹합니까? 무엇을 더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자 투자를 해서 좋은 아파트를 살까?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좋은 차를 사서 어떻게 불려볼까? 우리의 자녀들을 정말로 훌륭한 대학에, 훌륭한 학교에 보내서 어떻게 길러볼까? 교육열에 열심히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제일이라고 합니다. 물론 문명이 대치되고 교육열 때문에 이와 같이 우리나라가 예, 자 강성해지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laughs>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단호하게 명령하였을 때에 그는 즉시로 자 미련두지 않고 떠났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자 우리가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습니다.
옛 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지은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새 사람을 지은 예수 그리스도로 자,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심령을 우리 안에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신 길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이 하늘에 속한 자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고향을 두고 자, 믿음으로 달려가는 자가 되어집니다. 이 망설임의 병 때문에 우리가 약속을 해놔도 약속을 그르칠 때도 있고 늦어지기도 하고, 망설임의 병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다 하여서 선한 일을 하려고 하다가도 자, 그 마음에 자, 첫 번째 주는 마음은 하나님의 성령이 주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마음은 의심하고 그리고 또한 그것을 계산해 봅니다. 세 번째 주는 마음은 어떻게 결과적으로 의심하고 계산하다 보니까 그것을 예, 포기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망설임의 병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 수 없어요. 여러분 속에도 망설임의 병이 많이 있지요. 예. 이럴까 저럴까 갈까 말까 예, 흔들리는 우리 망설임의 마음들. 우리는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기 때문에 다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십이월 이제 성탄절 한 주가 나아지고 있는 이 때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의 왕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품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자, 예수 안에서 누릴 하나님의 가장 큰 예, 은혜와 축복이 있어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예, 하갈과 이스마엘을 과감하게 결단하며 버리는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 아브라함에게 예, 그의 몸에서 난자를 통하여서 아기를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가운데 있는데도 그의 아내 사래가 인간의 생각으로 인하여서 자기의 몸종 하갈을 아브라함의 처로 주게 되어집니다. 동침하게 되어집니다. 그랬더니 그가 이스마엘을 낳아서 예, 아들을 얻게 되어지는데 그로 말미암아 그 가정에 대를 이을 자로 생각하며 예, 아브라함은 아마도 사래처럼 사래와 함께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아들을 낳고 보니까 정말로 하갈이라는 이 몸종이 예, 사래를 주인을 괴롭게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얼마나 괴롭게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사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자, 이 하갈을 내어 쫓아달라고 기도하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해요? 하갈은 그대의 몸종이오니 그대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라고 하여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 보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생의 노년에 얻은 이 아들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과감해서 버릴 수 있는 믿음이 아브라함에게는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아브라함은 그렇게도 소중히 아끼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백 세에 얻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게 되어지면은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저 사흘길을 가서 모리아 땅 한 산에 자 하나님이 지시한 곳에 가서 단을 쌓고 제물로 번제로 이삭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망설임이 없이 순종하고 그 아들 이삭에게 자 번제에 쓸 나무를 짊어지게 하고 사환을 데리고 가게 되어집니다. 아마도 아내 사래에게 이랬을 때는 백 세에 얻은 이 아들, 구십 세에 얻은 이 아들, 인생의 노년에 얻게 되어지는 이 아들, 여러분 육신의 정욕으로 인하여서 육신의 정으로 인하여서 얻게 되어지는 아들처럼 보여지지만 저는 이 이삭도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고 지극히 크신 능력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게 되어지니까 하나님이 백 세에도 백 세에도 인생의 노년인 경수가 끊어지고 자 노인이라고 취급할 수밖에 없는 이 노인에게도 아들 생명이 들어가니까 말씀이 생명이 들어가니까 아들을 낳게 되어지는데 얼마나 기가 막히던지 사래가 웃습니다. 내년 이맘때에 내게 아들이 있으라는 이 말에 사래는 피식하고 웃습니다. 그러나 네가 웃는 그대로 내년 이맘때에 정령코 아들이 있으니 내가 다시금 그때 돌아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라는 것입니다. 네가 웃었기 때문에 이삭이라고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이 얻게 되어진 이 아들을 하나님은 얼마 지나지 않아 자 장성해 나가는 이 아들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이러한 아들이지 않겠습니까? 독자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번제의 제단에 드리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사흘길쯤 가서 산 아래에서 어떤 사환들을 멈추게 하고 이삭과 함께 자 번제에 쓸 나무를 짊어지고 산에 올라가 예 단을 쌓습니다. 그곳에 나무를 벌려놓습니다. 그리고 아들 이삭을 꽁꽁 묶어서 그 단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칼을 꺼내서 내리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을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입니다. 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이 아노라 그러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보았노라, 살폈느니라. 네 마음을. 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laughs> 한 숫양이 뒤에 있는 음, 뿔에 걸려 있는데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자 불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말씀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 나타나 다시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제까지 자유행하여 이 일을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망설임의 병에서 모두가 다 그르치게 되어지는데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나타나 말씀하였더니 그대로 순종하여 예, 네가 내 말을 순종하여 준행하여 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받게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본문 다시금 십이 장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니라.
그러면서 삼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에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갖고 순종하여 갖고 지켜 갖고 예, 망설임 없이 미련 없이 떠나갔던 다윗, 자, 아브라함의 신앙의 결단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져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번제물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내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아니하고 예, 내게 번제로 드렸기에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아노라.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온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리라는 약속의 약속을 더해 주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니. 그러면서 네가 이같이 오래 참아 마침내 약속의 복을 받았느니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을 때에 우리 모두 망설임의 병에서 떠나 하나님 앞에 참으로 믿음의 결단, 그리고 기도하며 순종하는 믿음의 역사 속에 행함 있는 믿음을 통하여 성간에 함께 기쁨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그리고 약한 자와 소외된 자를 돌아보면서 여러분의 사랑이 어떤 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전해질까 돌아보고 찾아보면서 하나님의 은총 아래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때로는 절망이 살아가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누구보다도 우울하고 누구보다도 나약하고 절대로 앞에 나설 수 없었던 가운데 있는 환경 속에 있었지만 세상에서 가장 부정적인 예, 믿음, 신앙 이 모든 것을 버려버리게 하시고 이 절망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희망이 되어줄 수 있도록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고 성령이 임하게 하시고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은총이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 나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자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시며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음을 믿습니다. 나의 모든 참으로 믿음의 불순종과 불신앙, 망설임 그리고 나의 죄를 아버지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늘 분열, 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들이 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하나님 나라와 평강을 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게 하시고 어떠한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이 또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축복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먼저 우리의 생각을 보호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은 말을 만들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안에 긍정적이고 복음적인 생각으로 가득 채워지도록 성령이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적인 생각, 불신앙적인 생각, 그리고 참으로 두려움에서 망설임에서 의심에서 불신에서 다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굳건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전쟁이 날마다 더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대적하는 모든 영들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불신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 속에서 전쟁에서 아버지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양가 가문 속에 우상숭배의 영으로 흘러내려오고 있는 악한 영들과 어둠의 영들과 우상의 사신들의 영들이 예수 이름으로 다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십자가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이 모든 어둠의 권세들이 우상숭배의 영들이 아버지 하나님 다른 신을 섬기며 살아왔던 모든 복을 빌었던 것들이 어리석음에서 그리사오니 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나와 내 가족과 사역과 나의 관계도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불과 불빛과 삼정막으로 미가엘의 군대 장관으로 천사들로 둘러 진을 쳐 보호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아갈 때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온전케 되고 치유되고 그리고 건강함을 받았음을 선포합니다. 내 마음에 큰 평강이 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예수 안에서 약한 자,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들 많이 있사오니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참으로 하나님 보혈의 능력의 역사하심이 그들 가운데 구원의 은총으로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주의 나라 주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선포하며 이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산의 부흥회로 가고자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이 친히 첫 시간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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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임하게 하시고 덮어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 참으로 그 제단이 하나님이여 참으로 부흥회하는데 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부흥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주의 종은 주님의 도구로만 사용하여 주시고 치유하고 낫게 하시고 형통하는 믿음의 도구로, 치료의 도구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